<coughs> 자, 쓰리, 투, 원. 네, 안녕하십니까. 비제이 사멋입니다. 오늘은 한번 허니버터칩을 찾아서라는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. 누가 만들었어?
여기 써있겠지요.
네. 맵 제목 허니버터칩을 찾아서. 제작자 누구야? 골드, 골드의 게임 블로그고요. 네, 골드골드님이라고 하네요. 무단공유 배포금지, 후기 및 댓글 환영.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여기 뭐 하는 데야? 뭐야? 뭐지?
맵 제작 도움 마크맨님.
그래요?
응.
고!
자, 자, 가보도록 하죠.
탈. 네.
가보도록 하죠. 이곳은 집 학교로 가야 할 시간. 지금 소문에 의하면 단 한 명만이 전설의 허니버터칩 한 개를 얻을 수 있다!
전, 전설의 허니버터칩이야. 야, 허니버터칩 원래 전설이.
야, 허니버터칩 한 개를 얻을 수 있다! 빨리 가자!
걸 진짜?
어!
아, 이거 현실로 게임으로. 현실에서 나 나갔다 돌아올게.
게임으로.
응. 아, 게임으로? 씨, 뭐야? 뭐지?
여기 그렇게 써있어. 아, 아, 그거 나무 캐고 들어와.
나, 나 왜 이상한 데로 됐어? <laughs> 아, 알았어.
아, 성블럭 캐고 많이 기다려야 되잖아. 나무를 캐면 될 것을.
나물 캐겠다, 오버. 나물 캐겠다, 오버.
그거 죽지, 죽으면은 좀 골치가 아픈 일이 아플, 아파.
골치가 아파 죽으면?
음, 조그만 맵 밖에서 태어나가지고. 아, 야, 야, 나 따라. 야, 너 뒤에! 너 뒤에! 어, 야.
왜 오버?
야, 너, 너 옆에 봐봐. 여기로 오면 되잖아.
어디, 어디, 어디 있는데?
혹시 바본가? 일로 와봐. 밖으로 나와봐, 다시.
우와, 내가 바보였다.
여기. <laughs> 이렇게. 야, 너,
야, 근데 여기 시작부터 해야지, 바보야.
얘가 여기로 내려오면 거기 시작이야.
그래?
어.
이것은 집 학교로 가야 할 시간.
내가 아까 읽었어.
지금, 그래.
지금 소문에 의하면 단 한 명만이 전설의 허니버터칩 한 개 얻을 수 있다.
이하면 다.
빨리 가! 가, 가죠.
어떻게? 내 갑시다.
그런가?
야, 뭐야. 아씨, 나 영어 못 읽어.
아, 여기 있잖아. 간단한 튜토리얼.
학교로 가는 길. 응?
학교에 가는 일. 학교에 가는 길 스테이지 일.
음, 오케이, 오케이.
점프맵이네. 잘하니?
난 점프맵을 겁나 잘하지. 세종은 겁나 못하지. 안 돼!
안 돼! <laughs> 아,
너 점프 겁나 못하는구나, 근데. 나보다 못해. 나보다 못한다, 오버. 나보다 못한다, 오버.
나 니보단 잘해요.
나보다 못한다, 오버.
아, 누가 나 때렸어!
<laughs> 나보다 못한다. 나보다 개 못한다, 오버. 나보다 개 못한다, 오버.
내가 때려주마.
나보다 개 못한다, 오버. 나보다.
아, 너무 멀리 가서 때릴 수가 없어.
안 돼! 나보다 겁나 못한다, 오버.
안 돼!
나보다 겁나 못한다, 오버.
내가 이걸 깨주마. 난 마귀. 아, 마귀래. 나는 점프맵의 신이다.
아씨.
나의 별명은 점프맵의 신이다. 어렸을 때의 별명이다.
그래? <laughs> 바보.
<laughs> 네.
야, 저기 유리판 있는 데 있잖아.
내가 봐주는 거 모르나. 어.
저기서 나 좀 밀어줘.
예. 나, 내가 거기까지 가야 되거든.
응, 나, 나, 하나 써.
밀지 마.
하나, 쓰리, 투, 원!
아, 근데 왜 밀어? 네가 밀어서 나도 떨어졌잖아.
아, 뭐, 임마! 나 안 밀었어!
이거 한 명씩 가야 돼. 너 한 명씩 가야 돼.
그래?
죽어. 야, 내가 너 밀어줄게.
에이, 죽었어.
바보. 죽으면서 나 좀 밀어주지. 예, 점프!
나 됐니?
아니. 안 돼. 야, 허니버터칩 어떻게 먹어? 야, 허니버터칩 너 먹어본 적 있어, 근데?
허니버터 지, 실제로?
응, 응.
실제로 못 먹었어.
나도 허니 통통은 먹어봤어.
나 허니버터칩 나 진짜 먹어보고 싶어.
그러니까 나 허니 통통은 먹어봤어도 허니버터칩은 안 먹어봤어, 나도.
나도. 그거 진짜 인기 많은데.
맛있대.
그니까.
아이씨, 얼마나 맛있지, 근데? 아, 나 허니버터칩 스크리트 리뷰는 해봤어. 아씨.
아, 그래?
안 돼, 때리려고 했는데 사라졌어. 야, 그 유리판이랑 가장 어려워.
아, 여기 균형 잡기가 힘들, 어, 아, 이거, 이거. 나 무슨 뜻인지 알아.
뭐.
유리판을 흙으로 바꾸란 뜻이야.
<laughs> 뭐, 개떡 같은 소리야.
바꿔줄게.
알았어? 아! 어, 뭐야, 이거.
야, 이게 불가능해. 어떻게 유리판, 아니, 유리판, 두 칸, 그럼 두 칸, 두 칸 반 가는 거야, 그러면.
나, 나 유리판 근데 방금 왔는데. 근데 나 방금 유리판을, 나 근데 아까 유리판 왔어.
어. 진짜?
응, 유리판 와긴 왔는데 그 다음부터 안 와서. 균형 잡기가 힘들 거야. 뭐지? <laughs> 야, 뭔 뜻인지 알았어.
균형 잡기 힘들면 흙으로 바꾸란 뜻이잖아.
맞아!
야, 근데 죽으면 흙이 다 없어져. 이렇게 노가다 해야 돼.
<laughs> 야, 야, 그럼 내가, <laughs>
흙 공급자 할래?
그럼 네가 흙을 공격해. 어?
그럼 계속 죽으면, 아! 야, 왜 때려! 때리지 마!
그 흙을 내가 갖겠다. 아씨, 못 먹었어. 안 돼! 야, 나한테 흙 좀 줘, 빨리. 야, 근데 이거 블럭 깨지 말라는 말 없지 않냐?
어.
어, 어, 어.
어. 어.
미쳤다.
그니까, 흙을 부시는 거잖아, 내가.
<clears throat> 야, 이거 블럭 부시지 말라는 말은 없었어.
아, 왜 때려! 쟤 그만 좀 때려, 제발! 부탁이야.
알았어? 아씨. 야, 이거 블럭 깨지 말라는 말 없었어.
진짜 블록 설치하는 말도 없었어.
<laughs> 맞아. 우리 엄청난 사기꾼이 될 거야. 안 돼!
아니, 이게 있잖아.
응.
이미 간 거는 이미 갔으니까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자.
응.
이미 간 거잖아. 너도 이거 다 깼잖아.
야, 이거 블럭 설치해야 될 거는 사기치지 말라는 말은 없었어. 말이라곤 제작자와 그런 거밖에 없었다. 무단 맵.
그러니까 우리가 간 곳은 내가 길을 다 만들어 놨어. 우리가 간 곳은.
야, 가면서 세이브하자.
그래, 세이브.
야, 근데 허, 야, 그리고 학교 가는 길이 왜 이렇게 위험하냐?
그러니까 교통사고인가? 우리가 이미 여긴 다 갔으니까.
엄청난, 학교는 엄청나게 위험한 곳이었어. 딴, 어.
여긴 그냥 하자.
아야, 그 배,
세이브 포인트 deterioration이 이 단계. 클리어 세이브 가능.
아, 지옥이다!
야, 다리가 있어, 여기.
오, 낫겠다. 야, 저거 태가. 아, 왜 때려!
씨.
야, 이 미친놈아! <laughs>
하하.
너 다 같이 나도 금방 갈게. 허니버터칩 진짜 엄청 먹고 싶단 말이야. 허니버터칩 뺏어서 내가 먹겠어. 어쩌지? 내가 먹을 건데?
알았어. 다리 부시고, 안 돼! 불이야!
뭐야, 불이니? 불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야, 이거 부셔야겠어. 뭐야, 뭐야, 이거. 난 여기 오기가 엄청나게 힘들 거야.
지금 죽은 줄 알아.
흙을 부셔야겠어.
아, 진짜! 뭐하는 짓이야?
지.
뭐하는 짓이야? 뭐하는 짓이야?
너를 죽이는 짓. 너를 죽이는 짓이야.
아, 가야지. 지금 맵 파괴하면 니 이른다.
알았어. 모래를 부시지 않고 해결하세요. 야, 너 모래 같은 거, 너 모래 있어, 너?
모래 설치. 나, 나, 나 죽이면은 모래는 없어진다.
어!
흙을 설치. 나,
아! 아!
나 빨리 흙을, 흙을 설치해놔.
네? 저 흙 없어요. 야.
야, 그럼 이 상자에 이거 모래 넣을 테니까 너가 해.
네. 안 돼.
어, 됐다.
나 불 붙었어. 빠이빠이.
일단
스테이지 생 아이템을 찾아라. 말 미친. 나 학교 가는 게 왜 이렇게 위험해?
나 거기서 멈춰봐. 나도 같이 가야지.
아, 너 오지 마.
응. 그렇다면 할 수 없군. 나갈 수 없.
이거 왜 안 돼, 이거. 이 화로는 특별히 열리지 않는 화로야. 아, 흐르는 강물.
거기 뭐야?
노래 있어.
아, 왜 때려!
오지 말라고. 안 돼, 바로!
야, 야, 이제부터 때리지 말라 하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때리지 말라고! 너, 너 죽일게, 알겠어?
아하.
너 죽일게.
야, 나를, 나, 만약 나를 죽인다면 다이아 세 개가 없어진다.
그래라. 내가 먹으면 되지. 아, 내가 죽었어.
아, 나에겐 무기가 하나 있다.
아니야, 곡괭이도. 아니, 곡괭이도 공격 되나?
당연히 되지, 바보야.
그렇군.
흐르는 강물.
나도 같이 가자고 왜 니만 가?
오지 마.
야, 침대 좀 줘봐. 나 세이브하게.
싫어. 나 침대, 침대 불탔어.
아, 헐, 대박.
<clears throat> 흐르는 강물. 난 평생 올 수 없어. 아이씨, 뭐야. 안 돼, 또 소리 없대.
흐르는 강물. 역시 어릴 때 했던 보물찾기의 성과인가. 헐. 야, 이거 너무 좀 짧다? 좀 짧은 건가? 너 뭐하냐? 뭐, 너 여기 뭐다?
개짓하고 있어. <laughs>
세이브 포인트.
아, 죽지 마세요. 죽지 마세요. 나이스, 여기서 태어난다.
슈테이지사 학교 경우 미로다. 나 미로 겁나 약한데. 흐르는 강물. 파테윗은 죽고 있다.
아, 진짜 그만 좀 하라고.
뭐 임마. 넌 올 때 obsidian을 캐서 와야 될 거야.
어, 너 다이아콩이 뿌려놨지?
응? 아니, 아, 내가 갖고 있어.
아이씨.
난 어차피 세이브 포인트를 했기 때문이야. 너는 만약 올라면 다이아, 넌 손으로 obsidian을 부시고 와야 될 거야.
아, 진짜 죽을래?
응.
아, 진짜 옥시즌 안 부셔진다고.
당연한 거야. 어, 뭐야.
아, 다이아 곡괭이 가지고 와라. 가지 와라, 가지 와라.
뭐.
아, 다시 오라고!
왜?
나 나간다.
알았어, 가게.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다고! 그래서 다이아 곡괭이 가지고 갈게. 나 근데 이상한 데서 태어났어.
헐, 깼다. 아니구나. 야, 야, 글로 가. 어, 거기구나.
구조작전 삼십 년.
삼십 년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됐다.
다시 너 왜 거기 빠져가지고 나도 와. 너 위로 약하다며. 야, 거기 왜 위로 다시 올라가냐?
원래 와야 돼, 이 바보야.
아, 그렇구나.
나 미로 겁나 약함. 흐르는 강물. 그냥 벽, 벽만 타고 가면 되지 않나? 어디야, 어디야? 제작자님 미로 나빠요. 뭐야, 이거.
역시 어릴 때 했던 보물찾기의 성과인가.
뭐지, 이건? 이제 곧 도착이다. 이게 뭐야? 학교에 가자. 이제 거의 다 왔어. 뭐라고?
위로 벌써 통과했냐?
응. 스테이지 오래된 주택 미션.
헐, 너 천재다.
절대로 블럭들을 부시면 안 된다. 야, 여기서 블럭 부시지 말래. 흐르는 강물.
흐르는 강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흐르는 강물. 내 블, 액자는 블럭이 아니야. 내 액자 블럭 아님.
어, 나 바로 위로 깨고, 깨고요.
살려줘.
뭐하냐? 헐, 거기.
액자는 블럭 아님.
근데 거기로 어떻게 가는 거야?
잘.
어, 거기로 가야 되구나.
오지마. 오면 죽어. 온다면 넌 죽을 거야.
아씨, 개 아파. 오지마. 이거 읽어야 돼. 근데 표지판. 길 통로가 있었구나. 헐, 낙하다. 오싱 스테이지 낙하.
헐, 야, 뭐야. 물 떨어졌냐?
씨. 안 돼.
아, 반칸 남았네.
망했어.
왜?
나 처음부터 시작이야. 근데 길은 기억해.
헐, 기, 기억, 그걸 다 기억해?
응. 이 반대편이었어.
위험한 착지였어.
분명 이쪽으로 가다가 그리고 계속 오른쪽으로 가는 거였어. 그래, 이쪽에다가 어.
아, 이거 인내심 테스트가, 아, 진짜.
왜 인내심 테스트야?
거미줄 겁나 많아.
<laughs> 엄청난 인내심 테스트야. 엄청난 인내심 테스트. 야, 인내심 테스트. 너 인내심 없지?
응. 나 방송 그만 찍을래?
왜?
가야 돼. <laughs> 가야 된다고.
왜? 좀만 더. 아씨. 흐르는 강물.
어! 통과했다. 나이스.
그래?
우와. 빨리 자주시고. 나이스! 잤다, 잤다.
안 돼. 인내, 엄청난 인내심 테스트.
아, 니 앉아가지고 세이브는 됐잖아. 아침은 안 됐네. 근데 세이브는 됐으니까.
아, 엄청난 인내심 테스트다. 끄!
길을 찾아라.
감히 내가 너보다 못하다니.
이 길이 어디야?
감히 내가 너보다 못하다니.
일로 가는 거야.
이런 망할 자식. 나 낙하 겁나 못하는데.
길 어떻게 찾아? 여기 어디야?
쉽잖아. 어, 씨.
아,
야, 이거 낙하 안 해도 돼. 컥 위험한 샷이었어. 야, 이거 피, 피 별로 안 달아, 이거.
그래?
응. 피 두 칸 달아. 아, 피 두 칸 빼고 다 달아. 세이브 포인트.
으아! 살려줘!
나 인내심 없어. 근데 인내심 테스트 어떻게 통과하지? 야, 너 음유발 거미줄이라니. 흐르는 강물.
푸른 강물.
아, 씨, 미쳤다.
아, 미쳤다.
거미줄 미쳤다.
에이, 안 해.
아, 회전도 있어.
오십 분이야?
아, 야, 그러면 너 맵은 열어.
나 가야 돼.
너 맵은 열어. 너 맵은 열어. 아씨.
간다.
아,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 비제이 사멋이었고요. 다음 주에 다시 하겠습니다. 끝.